어, 파는 송송송 썰어줍니다. 어, 요거는 나중에 완성됐을 때 고명으로 올릴 겁니다. 어, 계란 세 개는, 어, 까줘서요. 잘 풀어주면 됩니다. 어, 다시 육수를 만들 건데요. 일 대 물 십이로 섞어주면 됩니다. 음, 아까 만들어 놨던 다시 육수를요, 어, 준비한 계란에다 넣어주고 섞어줍니다. 어, 전자레인지에 사 분간 돌려주면 됩니다. 어, 마지막으로 참기름 한 방울 돌려주고요. 예, 아까 준비했던 탕파하고 그 다음에 깨를 올려줍니다.